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28절에서 제목을 잡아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게 살펴보려고 하는데, 참 쉬는 것, 아, 참 잘 쉬었다 그럴 수 있는 쉼이 우리에게 얼마나 있는가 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것 다 해보고 갖고 싶은 것 다 가져봐도 만족하지 못하고 허탈하다. 특히 오늘날 살만한 시대 사람들, 돈 있어서 원하는 것들을 넉넉히 해보는 사람들이 어느 시대보다도 살만한 시대에 어느 시대보다도 자살률이 제일 많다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편안함을 얻을 곳을 찾지 못한다는 거예요. 몸은 피곤하면은 좀 쉴 수 있잖아요. 아, 내일 쉰다 그러면은 오늘 좀 일을 잔업을 해도 내일 쉬니까 그 몸은 쉬어져요. 근데 마음은 아무리 쉬어도 마음이 쉬는 것 같질 않아요. 내가 이걸 하면은 내 마음이 만족하겠지 해서 해보면은 그거를 채워놓고 나면 그 너머 또 다른 게 마음에 허전해져요. 그래서 그 너머의 것을 채워보면은 또 사람 마음은 이게 아무리 채워도 아무리 쉬어도 쉼이 없고 참이 없어요. 마음이 차질 않는다고요. 없을 때는 먹는 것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먹는 거 있고 나니까 먹을만 하니까 집이, 그래서 겨우 새 집이라도 하나 마련하고 나면은 매달 세 들어가는 게 그래서 전셋집, 그리고 내 집 하나 구하고 나면 좋은 집, 좋은 집 구하고 나면 차. 사람은요, 예를 들어 그 마음이 찬다면은, 그 마음의 참이 만족이 있다면은 요즘 시대에, 예를 들어서 요즘 시대에 한 50억 정도만 가지고 있어도 만족하지 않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50억이라는 게 개념이 안 와가지고 <laughs> 제가 왜 그렇게 말을 하느냐 하면 한국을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지금 한국 부자들에는 50억이요, 이거 껌값입니다. 그런데 그만하면 만족해야 되는데 안 만족해요. 마음이 안 찬다고요. 마음이 찬다면은 이건희 같은 사람 그 정도 하면 마음이 차야 되잖아요. 세계를 다 마음에 집어넣어도 안 찬다고요. 사람 마음이 도대체 어떻게 하면 쉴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이만하면 됐다, 참 좋다. 그 참 이상해. 사람은 뭐 별거 아닌 게, 예? 옛날 사람들 과장법을 쓰면 이 한 모타리도 안 되는 게 뭐 그렇게 들어갈 게 많은지 이게 안 차요. 뭐가 사람을 쉬게 할 수 있느냐. 아마도 갓난 아이를 보면 거기에 대한 어렴풋이 답이 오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갓난 아이는 아무리 좋은 것을 주면서 데리고 가도 엄마 품 떠나면 그냥 울어요. 그 아이에게 아무리 아름다운 것, 귀한 것, 보배 세상 다 주어도 엄마 떠나면 울어요. 근데 이상한 거는 아무 한 것 없는데, 엄마가 뭐 하는 것도 별로 없는데 그 아이에게 돈을 줍니까? 재산을 줍니까? 주는 것도 없는데 엄마 품에 있으면 그냥 편안하고 새근새근 잔다 말이에요. 이게 인간의 쉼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왜 아이가 그렇게 엄마 품에서 편안할 수 있을까? 그 엄마하고 같이 엄마 품에서, 엄마 뱃속에서 나왔기 때문이죠. 그 엄마와는 하나예요. 하나였는데 거기서 차츰차츰 하나의 인격으로 성장해서 나왔는, 그래서 엄마에게 있으면 가장 편안한 거예요. 우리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죠. 원래 사람은 흙에서 지어진 몸, 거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 생기를 그 속에 불어넣었더니만 사람이 살아있었다. 그래서 우리 사람에게 있는 이 마음의 근본이 되는 영은 하나님에게서 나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사람의 마음이 거룩한 신의 성품이 그 속에 있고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 있으면은 진짜 마음, 그때 마음은 편안하고 만족해요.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있는 것보다 더 편해요. 그런데 아이가 엄마를 떠나면은 우는 것처럼 인생이라는 지엄 자체가 그렇게 지어졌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 인생은 무엇을 해도 만족하지를 않아요. 세상을 그 마음에 다 집어넣어줘도 그래도 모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원래 그것이 빠져버리고 다른 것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게 차지를 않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생이 뱀을 닮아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받으면은 만족해지는데 그것을 알 수 있는 지혜가 사람에게 없어요. 사람이 만족하기를 원하기는 하는데 그 지혜가 사람에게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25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여기서 이것을이라고 말한 이것이 뭐냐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 하면은 12절에 보면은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25절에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긴 이것이 뭐냐면 천국 갈 수 있는 지혜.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천국 가는 지혜는 이 땅의 지혜를 가지고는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0절 이하에 보면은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시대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히브리인들은 표적 보면은 그게 구원이 있는 것 같고 헬라인들에게는 지혜가 있으면 그게 구원이 있는 것 같은데 세상의 철학이 말하는 그 지혜는 아무리 지혜로워도 하나님의 지혜와는 거리가 멀다. 그런 지혜로운 자들에게는 천국을 감추셨다. 그럼 어떤 자들에게 천국을 나타내셨느냐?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그렇게 말하지. 성경이 말하는 어린 아이는 마태복음 18장 3절 4절에 보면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 누가복음 18장 17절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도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거기 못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천국 가는 지혜를 누구에게 나타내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 그들에게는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고 사실을 말했기 때문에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아니하면은 천국에 못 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사실로 그대로 믿고 성경이 성경을 풀도록 받아들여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길이 보여요. 그래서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을 높이시고 교만한 자, 지혜 있다, 섬김 받고 자기가 세상에 잘났다는 자 그냥 다 그들에게는 감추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천국 가는 지혜도 알 수 없지만은 하나님과 예수님도 인간으로서는 알 수 없다. 그것이 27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을 누가 아느냐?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없어요. 그런데 구약에 사람이 하나님을 모르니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면서 모세 말을 못 믿으니까 한 민족 전체에게 말을 들려줘가지고 믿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율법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신명기 18장 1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모세가 신의 음성을 듣고 말을 알려준 것처럼 신의 음성을 듣고 신의 말을 알려줄 선지자 하나 세울 테니까 그때 되면 그 말 들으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신명기 18장 18절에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 신의 말을 전할 수 있고 신의 말을 들어본 선지자 하나를 세워서 그 입에 여호와의 말씀 두겠다 그랬어요. 그럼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 온 자가 누구냐 하면은 베드로가 사도행전에서 말하기를 예수님, 구약의 선지자들이 이때를 일으켜 말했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예수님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라 말하죠. 그래서 신의 말을 모세가 들려준 것처럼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알고 그 말을 신이 어떤 것을 우리에게 원한다는 걸 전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아들은 이 사람이 진짜 그 사람이라는 건 누가 아느냐? 아버지 외에는 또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생이 알 턱이 없죠. 태초에 천지와 만물을 지을 때 여호와 하나님 곁에서 예수님 같이 그 일을 하셨다는 것을 사람이 알 턱이 없습니다. 뭐 사람이 그만이 살아봤어야 알지. 근데 그거를 누가 아느냐 하면은 베드로가 마태복음 16장 하면 그걸 알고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바로 답을 줍니다. 시몬아, 네가 참 복되다. 그러나 그거 네가 한 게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걸 알게 하셨다 그랬거든. 그거 그냥 알아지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메시아다, 그리스도 나를 구원할 자다, 그냥 알아지는 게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알게 해주지 아니하시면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의 뜻대로 계시 받는 자들, 베드로와 같은 오늘날 성령의 감동을 입은 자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들에게는 천국 가는 지혜를 알게 되지만은 지혜로운 자들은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하신 이 말씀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으면은 우리가 쉼을 얻을 수 있다. 그걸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30절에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예수님의 멍에와 예수님의 짐은 쉽고 가벼워요. 그럼 우리가 아무리 쉬고 싶어도 마음이 쉼을 얻지 못하는 것은 무엇 때문에 마음이 만족이 없고 쉼을 얻지 못하느냐? 죄짐 때문이거든요. 죄. 죄를 진 사람들이 아무리 마음의 모든 소원을 다 채워줘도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성령을 잃어버린, 내 속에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왔던 그 숨결을 잃어버렸고 천국을 잃어버린 사람은 아무리 해도 쉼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어떤 모든 소유를 다 가져도 육체는 쉴 수 있어도 마음은 쉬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유물론은 야, 신이 어딨냐, 그거 다 빵만 있으면 된다 그러면서 네가 부자 되면, 네가 원하는 거 소유하면 가지면 된다 하는데 가지고 자살하는 게 오늘 시대다 말이에요. 가지고. 그럼 결국 결론이 뭐냐 하면은 물질 가지고는 마음이 안 찬다. 그럼 뭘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죄 문제를 예수님께서 너 그 무거운 죄 내가 다 지고 가고 내가 중재가 될 테니까 너희들이 여호와 하나님과 계약 맺어서 하나님 자녀 되라. 그러면 내가 십자가에 흘린 피가 언약의 피가 내가 지난 거 싹 다 그냥 덮어버려 줄게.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렇게 다 덮어버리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도 죄를 안 지을 수는 없지만은 영으로 살려고 하면서 약해서 짓는 죄는 내가 십자가에 흘린 피가 속죄의 피가 돼가지고 율법의 요구 내가 다 이루어 줄게. 이게 로마서 8장이에요.
너희들의 무거운 죄짐은 내가 지고 십자가에 죽을 테니까 너희들은 내게 와서 내 멍에, 내 짐, 가벼운 짐, 믿음의 짐 그것만 지고 와라. 그러면 너들 쉬게 해주겠다. 그럼 내 마음이 평안을 얻게 해주겠다. 그게 된다 말이에요. 그렇게 받아들이는 그들을 예수님께서 부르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그렇게 한번 와봐라. 너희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쉴 수 있다. 그게 지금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기도드리겠습니다.